2022년 2월 22일 시카고에서 접촉사고가 났는데 그 운전자 중 한 명이 상대방 운전자의 다리에 총을 쏩니다. 우리가 그 운전자를 잘 알진 못하지만 추측할 수는 있죠. 적어도 그 당시 동정, 자기인식, 공감, 메타인지, 마음 이론에 대한 능력이 떨어졌을 거예요. 즉, 사회지능이 떨어져서 단순 사고를 의도적인 공격으로 오인했을 수 있습니다. 사회지능은 자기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능력으로 이 지능이 높으면 눈치 있다, 상식이 풍부하다, 세상 물정에 밝다고 표현하기도 하죠. 이는 인간의 내재적인 특성으로 사람들과의 경험이나 상호작용에서 성공하고 실패하며 얻은 교훈을 통해 가다듬어집니다. 다음은 관련된 5가지 핵심적인 인지기술입니다. 동정심은 타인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기질이죠. 부모는 자연스레 아이의 감정을 느끼고 아이 역시 엄마가 슬퍼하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자라면서 우리 대부분 가족에게는 많은 동정심을, 가까운 친구에게는 어느 정도, 모르는 사람에게는 상대적으로 덜 느낍니다. 자기 인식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유아가 배고프다고 표현할 수 있다면 이 능력을 갖춘 것이지만 떼를 써버린다면 자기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감정을 표현하지 말라고 직접적인 교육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장하며 자기인식 능력은 향상되지만 자신을 억압하라고 배운 이들은 계속해서 스스로의 감정에 혼란을 느낍니다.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어떤 아이들은 유치원을 다닐 즈음 공감을 보이기 시작하지만 훨씬 더 나이가 들어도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도 하죠. 수년간 사회적인 경험을 통해 공감 능력은 좋아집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법을 제대로 배워본 적 없는 이들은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는 법 또한 배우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자신의 사고 과정에 대한 인식입니다. 4살 무렵 대부분의 아이들은 기초적인 메타인지 능력이 생기면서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표현하기 시작하고 곧이어 자신의 지식에 대해 스스로 얼마나 확신하는지 판단하는 법을 배우죠. 사실과 허구가 뒤엉켜 있는 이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아주는 건 우리의 두뇌가 하는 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지어낸 이야기 혹은 거짓에 사로잡혀 진실이라 믿는 이들도 있죠. 이들은 자신이 편견의 덩굴에 빠졌다는 것을 깨닫지 못해 자신의 가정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마음 이론은 타인이 무엇을 알고 있고 어떻게 사고하는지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6살 무렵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타인은 나와 다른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결론을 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로 인해 공감 능력이 더 높아집니다. 성인이 되면서 마음 이론은 타인의 관점과 사고 패턴을 이해하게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됩니다.
따라서 동정심과 자기인식은 스스로의 감정을, 메타인지는 스스로의 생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하니까요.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마음이론은 타인의 생각을 파악하게 해서 타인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사회지능은 항상 문화적 맥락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새로운 사회 속에 놓여지면 아무런 감을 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편적인 이 5가지 기술 모두 각 사회에 맞게 다듬어져야 합니다. 그런데요, 동물들에게도 동정심과 공감 능력이 있는데 침팬지는 초보적인 마음 이론 능력까지 보이죠. 하지만 인간이 모든 종 가운데 가장 높은 사회지능을 지녔습니다. 우리의 높은 사회지능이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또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이 5가지 기술을 어떻게 더 발달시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혹은 패트리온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 교육자료, 원본 영상은 sproutsschools.com에서 찾아보세요.